어디 가는 거죠?
맴모 보러.
맴무?
맴모.
그게 뭐야?
뭔 소리야? 세안의 강아지 이름이잖아.
아, 그 맴모. 나는 프랑스어인 줄 알았어. <laughs> 안녕.
힘들지. 신예찬.
아이고.
거짓말.
나, 낯 가렸잖아.
낯은 가리지.
이젠 난 안 가려?
민망하잖아.
이젠 난 안 가려?
어, 나 안 가려.
안 와봐.
아직 허가 안 돼.
훨씬 작지.
이제, 이제 나는 그 있잖아. 인스타에서 강아지랑 애기랑 같이
어, 어.
그랬어?
기다려.
당신의 mistake.
먹어.
오, 아니네.
올라갈까 말까 한다.
전화 멤버 공.
여기 새로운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 눈썹?
하나, 둘, 셋. 포근하지?
어?
벌리지. 밑에랑.
이거 못해.
그래, 나한테는 야, 이
아! 아! 이거 누를걸.
둘이서 허브 옷을 입고 쿠키런을 하고 있어.
잠깐만. 이 등이다, 이 등.
아이, 야, 나 이거 백 퍼센트 깎인다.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이 깎여. 나는 그냥 포기. 다 했어? 아, 경기장을 하기 쉽구나, 누나는. 난 계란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
아, 만들기.
네. 있어 보이지?
따라따라따 따라따란따.
초점이 안 맞.